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흑설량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3월 3일 승급의 날인데요. 과연 엘리온이 승급을 얼마나 잘 가지고 왔는지 한번 자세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점 관련입니다. 큰 변경사항은 없고 루미너스 10개들이 상자 2개와 삼성 루미너스 만기어를 2000루비어에 파는 루미너스 패키지와 13,000기어를 1000루비에 파는 기어 패키지가 추가되었으며, 기어 상점에서는 논란이 많았던 만화 경험치 판매가 중단되고 하락방지 도구의 일일 구매 개수가 30개로 변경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벤트입니다. 황금광산과 룬광산 이벤트가 종료되고 보유 중인 누스의 룬스톤은 3월 12일까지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규 이벤트로는 35레벨 이상 일반 던전들을 클리어하여 얻는 룬 승급석 조각과 명전 포인트를 소비하여 얻을 수 있는 룬 마력 합성제를 합성하여 복원된 초월 룬 승급석을 얻는 것입니다. 이 아이템을 개봉 시 오딘의 하늘섬에서 획득 가능한 각 색깔별 룬 승급석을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벤트로는 핫타임 이벤트입니다. 매일 저녁 6시에서 10시까지 사냥 경험치 30% 증가와 1시간 단위로 경험치 100% 증가 물약 제공, 추가로 사도, 흡혈, 전사, 기사 이렇게 총 4종의 액세서리들을 랜덤으로 획득이 가능한 티그리스 장신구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사냥터 다 터져요 사장님. 다음으로는 밸런싱입니다. 워로드의 투혼 3특 중 돌격강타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지 않는 버그가 수정되었고, 철웅성의 철갑 방어 효과에서 지원 초월 룬스톤의 효과가 들어가던 버그 수정, 신성한 방배 3특의 무적 상태일 때 방패 파괴 효과가 들어가던 버그가 수정되었고, 철웅성 사용 시 해로운 상태 이상 효과 해제와 더불어 철웅성 지역에 있는 아군에게 매초 1%의 회복 효과가 적용되도록 상향되었습니다. 워로드를 제외한 나머지 직업들도 전체적으로 버그 픽스 위주의 패치가 진행되어 밸런스 쪽에서 큰 변화폭은 없었습니다. 룬스톤 쪽에서는 전투 해제와 시작을 반복하여 얻는 이점을 의식한 패치로 그와 관련된 지원과 각성 룬 특성들의 내부 쿨 타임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원 포탈입니다. 신규 차원 포탈 모래폭풍 협곡이 추가되었습니다. 일부 퀘스트를 완료한 후 진행할 수 있으며 주된 파밍 재료는 영웅 옵션 변경석과 초월의 각성석입니다. 용장에서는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리바해주던 주된 원인들인 독방의 독웅덩이, 석화의 복도의 경험치 루팡 불장판, 마지막 방의 나이살이 원인이 되던 암흑효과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버려진 지하사원은 최대 생성 가능 채널이 2개로 제한되어 같은 진영 사람들이나 상대 진영 사람들이나 좀 더 피 튀기는 싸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던전입니다. 신규 던전인 초월 던전이 추가되었습니다. 초월 던전 입장은 1일 1회 10개의 조각으로 구매 가능하며 가능만 하다면 입장권 한 장으로도 끝까지까지도 클리어가 가능하기는 합니다. 오딘, 추방자, 지하사원, 모래폭풍 차원포탈 상인에게서 교환 가능한 이 초월 룬스톤들을 사용 시 좀 더 효율적인 클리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각 초월 던전에서 획득하는 재료를 이용하여 앞서 말한 이 초월 룬스톤들을 승급시킬 수 있습니다. 안개의 정체와 악몽의 도시 던전에서 신규 아이템인 옛 누우스가르드 주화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아이템으로는 교환상인에게서 빛나는 파편 결속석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아마 상위 던전을 갈 이유를 추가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머붕이도 악몽 좀 데려가주세요. 다음으로는 아이템입니다. 10강 이상의 영웅 등급 장비 중 세트템, 아사, 대가 장비들은 승급석을 이용하여 승급이 가능해집니다. 파란템 승급과 마찬가지로 강화도는 0으로 돌아가며 차원 포탈에서 획득하는 액세서리들은 망령, 이런 애들은 강화도와 상관없이 승급을 할 수 있습니다. 승급석들의 제작 난이도를 생각해보면 하나 만드는데 이 파편 결속석이 5개, 그리고 이게 3개 정도 필요하니까 난이도는 진짜 극악이 되긴 하겠네요. 그리고 만화장벽 너머에서 물론 낮은 확률이겠지만 사냥 중 캐릭터 귀속이 되는 노란 장비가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웅 등급의 세트템의 강화 소켓이 4슬롯에서 5슬롯 이상으로 뜰 확률이 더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트템 맞추는 게 좀 더 용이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으로는 잡다한 것들입니다. 필드에서 획득하는 탐욕의 월계관이 우클릭을 이용하여 자체적으로 해제가 불가능하게 변경되었고, 초월 던전에서 획득한 아이템으로 스킬 포인트를 늘려주는 수집도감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거 좀 중요해 보여요. 많이 주더라고. 그리고 붉은 사자의 초원과 푸른 늑대의 평원 분쟁 지역에 클랜전이 추가로 생겨 요새를 획득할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하나 더 하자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UI, 가시성 쪽에서 많은 변화가 있어서 게임이 점점 보기 편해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사족입니다. 어제 올라온 GM노트를 이어 승급이라는 개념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패치 내용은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꽤나 패치 자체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좀 걱정되는 부분은 이제 스펙업의 목표치와 한도치는 높아졌는데 그거를 이제 풀어줄, 그러니까 해소할 컨텐츠가 어제 올라온 GM노트의 로드맵에 뭔가 명확하게 명시되지 않았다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필드 PK의 이유와 명분은 점점점 더 강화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초식 유저나 상위권 유저, 아니, 초식 유저나 육식 유저, 그리고 이제 상위권 유저랑 하위권 유저, 이런 쪽의 갭이 점점 더 벌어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초식 유저나 게임을 이제 막 시작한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막 그리 달갑지는 않은 소식일 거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개발자분들이랑 GM분들 뭐 열심히가 아니라 거의 뭐 갈려 들어가는 것도 잘 알고 있고, 어차피 웃으면서, 어차피 하게 될 게임이니까 뭐 이왕 게임할 거 웃으면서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흑설냥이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양바입니다.